네, 어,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어, 우리 오늘도 우리 설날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함께 말씀으로 또 찬양으로 교제함으로 나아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어, 우리 사랑하는 거제교회 성도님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를 드리면서 한번 우리 설교를 한번 시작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아멘! 맞습니다. 저도 너무너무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을 생각할 때면, 묵상할 때면 정말 너무나 사랑한다 고백을 하고 싶고 합니다. 우리가 사랑한다 했을 때, 또 누군가를 사랑한다 이야기했을 때, 또 생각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이 또 떠오를 겁니다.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또 내 아들, 내 딸, 또 내 사랑하는 내 아내와 내 남편이 생각나실 수 있고, 또 내 친구도 생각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 특별히 이번 한 주간은 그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교제함이 또 얼마나 또 추억함이 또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어, 특별히 저 또한 떠오르는 한 분이 계십니다. 어, 그분을 잠깐 소개해드리고 우리 설교를 한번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저희 아버지신데요. 제 아버지는 저희 어머니를 참 사랑하십니다. 물론 저희 자녀된 저도 참 사랑하시지만 제 어머니를 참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어, 사랑 고백하시는 것 또한 어렵게 하시지 않으시고, 또 아버지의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아, 참 정말 아내를 사랑하는구나, 제가 많이 보고 배웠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 한 에피소드를 하나 갖고 왔는데요. 어느 날 아버지께서 빵집에 가셔가지고 빵을 한 보따리 사오셨습니다. 새로 생긴 빵집이라고 하셔서 이것저것 먹어보라고 사오셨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께서 드시고는 아, 이 집에 바게트가, 어, 바게트 아시죠? 길다란 빵. 네, 그 바게트가 너무 맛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뒤로 저희 집에는 바게트가 마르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도, 이주일이 지나도, 심지어 한 달이 지나도 바게트가 떨어지는 날이 없습니다. 그때 이제 어머니께서 한마디 하시죠. 이제 그만 좀 사라고. 네, 그 말씀을 하시기 전까지 아버지는 그 사, 바게트를 네, 그치지 않으십니다. 저는 이 모습을 보고 사랑을 봅니다. 아버지께서는 어머니의 그 스쳐가는 듯한 그 한마디, 이 집 바게트가 참 맛있더라, 그 말에 바게트가 떨어질 때마다 사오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그곳에서 사랑을 느꼈습니다. 마치 명령에 충성하는 군인과 같이 그 아내의 말에 충성하는 네, 아버지의 모습을 보노라면 아버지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마치 바게트 사와, 안 사오면 죽어, 뭐 이런 명령을 들은 것처럼 아, 아버지께서는 성실하게 그 빵을 사오셨습니다. 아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이기에 아내의 기쁨을 위해서 충성했던 것입니다. 저도 시간이 지나서 사랑하는 아내와 한 집에 사는 날이 왔습니다. 네, 저도 보고 배운 것이 그런 아버지의 모습이다 보니까 저 또한 그런 충성스러운 사랑, 사랑의 모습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꽃을 참 좋아합니다. 제 아내는 어, 특별히 노란 꽃이 참 예쁘다 이렇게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 네, 저 또한 이 말에 충성합니다. 어느 날 저는 그녀의 명령에 따라서 꽃집에 갑니다. 그리고 또 노란 꽃을 사서 그녀에게 전한 날이 있습니다. 한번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네, 전한 꽃입니다. 제가 실제로 어, 교회 올 때 그 금요 성경교실에 이 꽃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겸사겸사 아내에게 선물했던 날이 있었습니다. 횡단보도에서 한컷 네, 찍어봤습니다. 네, 저 또한 아내의 말을 허투루 듣지 않고 지나가는 말까지도 명령처럼 듣고 행복한 마음으로 충성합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의 말을 허투루 듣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어, 말씀으로 나눌 주인공 갈렙의 인생을 함께 우리가 살펴보면서 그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그 믿음의 여정 속에 순종과 충성을 돌아볼 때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또 그 성경 작가의 평가를 통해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 갈렙의 그 인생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의 믿음의 여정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수 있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 또 동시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한번 비춰보며 우리의 믿음의 여정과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은 어떤지, 또 신자로서 우리의 삶의 방향성을 잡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수아와 갈렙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이들은 누굽니까? 과거 모세와 함께 했던 사람들이죠. 또 이들은 출애굽 일 세대들입니다. 이 출애굽 일 세대들은 출애굽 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율법은 수여, 율법을 수여받은 뒤에 원래대로라면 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됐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문제가 생깁니다. 이 문제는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모세가 열두 정탐꾼을 가나안으로 파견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열 명의 정탐꾼들이 하나님 앞에서 불신앙으로 반응한 것입니다.
그들은 가나안에 살고 있는 백성들이 너무나 강하고 그들이 사는 성읍이 견고하고 힘이 클 뿐만 아니라 거기서 거인 족속 아낙 자손을 보았다고 하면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나안 땅 거류민들 앞에서는 메뚜기와 같다라고 보고를 합니다. 이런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바로 극심한 불안과 두려움과 또 심지어는 지도, 지도자를 다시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한탄의 목소리까지 나옵니다. 반, 반면에 그 열두 정탐꾼 사이에 믿음으로 반응한 두 사람이 있었는데 그들이 바로 오늘의 말씀의 주인공 여호수아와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갈렙입니다. 이 두 사람들은 백성에게 가나안 족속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 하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가나안 족속은 우리의 밥이요 우리의 먹이에 불과하다고 하면서 그 믿음의 여정을 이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반응한 이 두 사람과는 반대로 우리는 수많은 기적을 또 하나님을 경험한 출애굽 일 세대들의 연약함 또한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출애굽 일 세대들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수많은 기적을 보고 체험합니다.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살았던 애굽 땅을 모세와 함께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보고, 그리고 그들은 홍해 밑 마른 땅을 건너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도 너무나 놀라운 일들이 연속해서 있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이 보이고 밤에는 불 기둥이 보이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 백성들을 인도해 나가심을 경험했습니다. 하늘에서는 만나가 내려오고 메추라기를 주시면서 친히 그들을 먹이시는 것 또한 우리는 보았습니다. 또 출애굽 일 세대들은 이것을 직접 먹으며 하나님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애굽 일 세대들은 이 가나안 땅 앞에서 그들의 다수가 아주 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불신앙으로 반응합니다. 결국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이 믿음의 고백을 이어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출애굽 일 세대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 삶의 이 믿음의 여정 가운데에 우리도 가질 수 있는 연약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삶의 힘듦과 어려움의 때가 나에게도 있습니다. 나에게도 그들과 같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놀랍게 인도해 주셨지만 또 넘치게 받아 누려왔던 그 은혜들이 있지만 그 은혜를 혹시 잊어버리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삶의 힘듦과 고난 또 고통 앞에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또 혹시 내 삶의 문제가 거대한 성벽과 같아서 또 마치 거인을 마주한 한낱 메뚜기에 불과한 그런 초라한 모습으로 좌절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갈렙의 인생을 통해 우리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에 열 명의 정탐꾼들의 어리석음을 닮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말씀 속에 하나님께 평가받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굳건한 믿음 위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오늘 갈렙의 인생을 통해서 살펴볼 첫 번째는 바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기입니다. 이 열 명의 정탐꾼들과 백성들의 불신은 너무나 참담한 결과를 낳게 됩니다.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한 출애굽 일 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됩니다. 모세를 원망한 백성, 백성들 가운데에 스무 살 이상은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다 죽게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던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출애굽 이 세대들과 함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가고 싶어 했던 사실 그 가나안 땅은 바로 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약속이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에서 아브라함과 복을 약속하십니다. 큰 민족을 이루고 만민이 복을 받겠다 하시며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신다고 하십니다. 여호수아 십사 장 구 절을 통해서도 갈렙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합니다. 또 이 약속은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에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갈렙은 이 약속에 대해서 엄청난 열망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믿음의 눈을 가지고 그 가나안에 입성하기 전에 이미 아브라함과 모세를 통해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과 그것을 정복하는 것, 그곳에서의 승리는 이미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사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하나님께 충성한 갈렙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스라엘의 지도자 여호수아와 갈렙을 따라 살아가는 백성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나아가야 했을까요? 바로 함께 믿음의 눈을 가지고 바라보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는 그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땅을 바라보고 그 언약을 기억하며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또 여호수아 아까 읽었던 십사 장을 통해서 이 모든 여정 속에 끝까지 믿음을 굳건하게 지킨 자 갈렙의 믿음과 그의 열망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갈렙은 여호수아 앞에 나와서 과거 하나님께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그 산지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었고 그 성읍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과거 열 명의 정탐꾼들과 가나안, 가나안의 큰 성읍과 그 아낙 자손을 바라보며 그 열 명의 정탐꾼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전혀 다른 믿음의 눈을 가지고 가나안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 성읍이 아무리 크고 견고하다 할지라도, 아낙 자손이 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갈렙의 나이가 혹시 몇 살인지 아십니까? 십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보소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맞습니다. 칠 절에서 보면은 사십 세에 그 땅을 정탐했고 이후로 사십오 년이 지나서 십 절에서 팔십오 세의 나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는 팔십오 세의 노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전혀 두려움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는 전혀 주눅들지 않았고 오히려 믿음으로 순종하려는 그의 열정이 느껴집니다. 갈렙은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의 눈을 가지고 그 땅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결국 사십오 년의 세월이 지나 여호수아는 갈렙을 축복하며 헤브론을 주어 기업을 삼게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도 이 지점을 바라보면서 고민하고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며 가면 좋겠습니다. 갈렙의 믿음을 바라보며 우리도 지금까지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령 하나님께서는 설날인 오늘도 이곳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셨고 우리의 귀를 열어 이 말씀을 듣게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현실 앞에 열 명의 정탐꾼과 같은 믿음 없는 모습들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의 불신앙의 모습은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 그가 주시는 복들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합니다. 혹시 이 신앙의 여정 속에 믿음으로 완주하는 가운데에 더디게 응답하시는 하나님 앞에 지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오늘의 본문 속에 갈렙이 사십오 년의 세월 동안에 하나님께 충성하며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그날까지 그는 인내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믿음도 인내와 순종으로 이 경주를 끝까지 완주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 그 언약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본 갈렙의 믿음과 같이 우리의 삶에도 믿음의 눈을 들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바라보며 이 믿음의 여정을 다시 힘차게 이어가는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이 믿음을 가지고 완주할 수 있습니까? 갈렙의 인생을 통해서 바라볼 두 번째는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것입니다. 본문은 계속해서 갈렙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어떻게 소개하냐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것은 바로 그의 출신을 이야기합니다. 어, 한마디로 어, 이방인 출신입니다. 그는 이방인으로 이스라엘에 합류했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쫓아 믿음의 용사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담대하게 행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본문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 나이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그 백성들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이방인이었지만 그는 가데스바네아에서도 하나님 앞에 성실한 마음으로 모세에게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열 명의 그 정탐꾼들과는 달리 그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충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충성은 모세도 그의 믿음을 보며 맹세합니다. 그리고 결국 이 헤브론 땅을 여호수아의 축복과 함께 기업으로 받은 뒤 성경 저자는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갈렙을 평가하는데요, 우리 여호수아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아멘. 그는 하나님을 온전히 쫓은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던 것과 같이 함께 하시겠다 하는 그 약속과 주겠노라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겠다는 그 약속을 잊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강하고 담대할 것을 다짐했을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다 평가받는 그 갈렙의 모습 속에 마치 아내의 말에 순종하던 사람의 그 사랑이 떠올랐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갈렙에게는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묵상하며 살아가려 했던 그 갈렙의 몸부림까지 보입니다. 갈렙의 순종을 통해서 갈렙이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다는 그 평가를 통해 그가 얼마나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결국 여호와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했던 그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축복을 받으며 헤브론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십사 장 십사 절 이곳에서 볼 수 있는 갈렙의 평가는 다른 땅을 분배받은 어느 이스라엘의 지파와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분배받은 후에 정복 전쟁의 결과에서도 믿음으로 가나안 땅을 차지했던 것과 같이 차지하기만 하면 되는 그 전쟁이었지만 나머지 지파는 모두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 땅을 얻는 것과 같이 이 전쟁 또한 결국 이미 완결된 것인데 말입니다. 믿음의 여정을 온전히 여호와를 쫓은 갈렙과 같이 완주하기 위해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사랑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갈렙이 받은 평가처럼 우리도 믿음의 여정을 다 마친 뒤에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며 주를 쫓은 자라 여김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말 못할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혹 우리의 환경이 우리를 더 연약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말씀과 같이 이방인이었지만 자신의 출신이나 환경을 탓한 것이 아니라 그는 결국에 하나님만이 자신의 유일한 능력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과 주겠노라 약속하신 가나안을 차지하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잊지 않고 나아갔던 그 갈렙의 믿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결국 각자의 이 땅에서 주어진 우리 이 믿음의 여정을 완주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갈렙이 걸어온 믿음의 여정과 그에 대한 평가를 보고 우리가 가야 할 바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갈렙의 믿음과는 정반대의 길을 걸었던 그 열 명의 정탐꾼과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 이야기 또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또한 동일한 상황으로 그들 앞에 메뚜기와 같다 하며 두려워할 수도 있지만 믿음의 눈을 통하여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하며 담대히 이 여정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능력이시요 승리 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결국 하나님을 사랑하며 주를 온전히 쫓아 이 모든 믿음의 여정을 완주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팔십오 세의 나이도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환경이나 상황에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의 유일한 능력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전쟁 또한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 그것과 같이 우리도 바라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를 사랑하기 전에, 순종하기 전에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할 수 있을 때에야 우리는 비로소 이 길을 힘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언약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또 그 부활 가운데 완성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일 줄로 믿습니다. 우리 요한일서 말씀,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과 십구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아멘. 우리가 사랑하기 전에 그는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을 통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복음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곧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완성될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적인 능력으로 이 땅에 도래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시며 소망을 두십시오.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께서 이미 확정된 약속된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이 승리와 소망을 누리며 살아갑시다. 우리도 갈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던 것처럼 또 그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으므로 우리도 전적으로 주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천국의 소망이, 그리스도의 사랑과 복음이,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신 그리고 성취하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